노르딕워킹 두 번째 기본 동작은 쥐었다 펴기입니다.
Open, close, open, close. But if I take this two, then I'm here.
제자리에 서서 손을 앞뒤로 흔들며 동작을 바꾸어 보는데요. 앞으로 움직일 땐 주먹을 쥐고 뒤로 밀기 시작할 땐 서서히 손바닥을 펴 마지막엔 완전히 펼칩니다. 이렇게 하면 팔의 움직임이 좀 더 부드러워지죠. 손이 앞으로 올 때는 쥐고 뒤로 갈 때는 펴주는 동작을 머릿속으로 그리며 반복해 연습합니다. 이때 팔꿈치는 곧게 편 상태를 유지해야 합니다. 스틱은 엉덩이 뒤까지 오도록 쭉 밀어내는데 지면을 밀어내는 느낌이 날 때까지 연습을 계속합니다.